자, 12월에는 바로 이 글자 하나만 잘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적어보세요. 저희 동명풍수 채널에서 올 봄부터 매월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한 글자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글자가 무엇인지만 알고 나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 글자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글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강의를 듣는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저는 머찌동입니다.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벌써 12월의 글자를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기가 됐다니 저도 참 기분이 남다른데요. 2025년은 특히나 제가 이 글자를 시작한 첫 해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매월 글자를 50년 동안 소개해드릴 계획을 세워놓았습니다. 여러분들하고 함께 계속해서 삶을 밝혀나갈 거고요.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해 드릴 테니 저와 함께 계속해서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의 글자에 대한 본 내용 들어가기 이전에 저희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12월의 글자를 알게 되면은 글자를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100번을 쓰시고요. 이걸 혼자 쓰는 것도 중요한데 이걸 쓰신 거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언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쓴 이 소중한 글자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카페 게시판에 매일매일 올려보십시오. 실제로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신 분들이 삶이 달라졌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12월의 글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2월의 글자는 바로 이룰 성자입니다. 이 이룰 성자는 글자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창과자에다가 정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뾰족한 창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떨쳐낼 것들은 떨쳐내고 나의 것을 잘 마무리를 하고 완수를 한다라는 그러한 글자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성자입니다. 특히 이 12월이라고 하는 시간은 1년 중 마지막의 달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이라는 의미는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2025년 1월부터 11월까지 너무너무 잘 지내왔다라고 해도 12월 이걸 잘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요거를 잘 마무리하지 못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해왔던 그 노력이 잘 빛을 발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기는요, 마무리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고요. 그리고 음양오행 중에서 지금의 시기는 물에 해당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동양 철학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물이라고 했을 때 이 물의 속성이 응집력이다 라고 하면 이해를 잘 못하시는데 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응집력입니다. 왜 응집력이 있다라고 하냐면은요, 모든 존재들은 물에서부터 태어나죠. 물에서부터 우리가 태어나려면 뭐가 만들어져야 되냐면요, 바로 씨앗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 씨앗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식물의 씨앗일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의 세포가 만들어진 그 핵일 수가 있습니다. 물 속에서 이런 핵이 하나가 완성이 되고 그 핵을 통해서 어떠한 존재가 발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행에 있어서 물은 응집성이 정말로 중요한 거고, 이 응집성을 드러낼 수 있는 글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룰 성자이기 때문에 2025년 12월은 여러분들 이 이룰 성자를 매일매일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는데요. 자, 구체적으로 이제 이 이룰 성자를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를 제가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풍수 포인트입니다. 풍수 포인트에 있어서는요, 이제 우리가 뭔가 더 새롭게 할 건 없습니다. 올해는 더 이상 새롭게 할 게 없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매월 포인트를 짚어드렸었는데, 만약 예전 영상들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 예전 글자 영상들을 하나하나 보시면서 그 빠뜨렸던 풍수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짚어보시고 집에 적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의미 있는 꿀팁은요, 바로 집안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앉는 자리가 있을 겁니다. 그 자주 앉는 자리 말고 다른 자리에 앉아서 한번 집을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 소파 자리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소파 말고 TV 앞에 여러분들이 앉아가지고 집을 바라본 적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한번 거기 딱 앉아가지고 집을 둘러보게 되면은 우리 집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낯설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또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면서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우리 집안의 그런 소중한 물건들, 우리 집에 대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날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저절로 아, 내가 앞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 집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될 테니까 꼭 12월에는 여러분들이 집안을 하나하나 잘 의미 있게 살펴보면서 그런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행동에 대한 포인트입니다. 12월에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까요? 바로 결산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결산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올 한 해 지출은 어떠했고 수입은 어떠했고, 특히 지출 중에서 어떤 것을 많이 허비를 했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개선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저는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동양 철학에 대한 풍수도 같이 연구를 하면서도 현실 부동산학도 건국대학교에서 계속해서 지금 박사과정을 밟아 나가고 있죠. 이런 종합적인 관점을 갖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 맨날 재물운 재물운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운만 챙기라고 절대 얘기하지 않죠. 현실적인 노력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죠. 그 현실적인 노력 중에서 지금 이 시기에 의미 있는 것이 바로 결산인 겁니다. 잘 정리를 해야지 또 내년에 어떻게 그런 재정적인 계획을 세워나갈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 분명 여러분들 의미 없이 막 나가는 돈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게 2만 원이든 3만 원이든 참 중요하죠. 매월 2만 원, 3만 원 나가는 거, 이거 정말로 큰 돈입니다. 뭐냐면요, 만약 2, 3만 원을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게 하려면은 최소한 수백만 원의 돈을 통장에 넣어둬야 그런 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돈을 아끼는 것만큼 그만큼의 돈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과도 이어지게 되는 거니까 그 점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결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관계에 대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관계에 있어서 당연히 여러 가지 덕담도 많이 나오실 겁니다. 올 한 해 감사했던 사람들 잘 떠올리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 보시고요. 이왕이면은 가능하다면은 저는 그 감사의 편지를 한번 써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손편지까지 쓰기에는 좀 너무 과하다, 부담스럽다 한다고 한다면은 카톡에서 조금 더 이런 장문에 대한 카톡을 보내도 좋겠죠. 만약 친한 친구의 그런 장문의 카톡을 보낸다면은 이 친구가 지금 뭔가 잘못 먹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너 지금 제정신이냐 라고도 이렇게 단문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또 그러면서도 말은 그렇게 하지만 마음은 되게 따뜻해질 겁니다. 한 잔 술잔을 기울이는 것도 좋지만은 그렇게 마음이 오고 가는 그런 문자들을 주고받는 것도 참 의미가 있으니 관계들을 편지, 여러분들의 진솔한 마음을 담은 그런 글을 통해서 서로의 관계를 더욱더 끈끈하게 해 나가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12월의 글자가 성이었고요. 최근 6개월간의 흐름을 한번 보자면요. 7월달엔 살필 성을 말씀을 드렸고 8월에는 그칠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그쳐야 될 것들을 잘 그치는 것. 그 다음 달에는 찾을 심, 이렇게 그친 이후에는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이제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의미 있는 것을 찾는 시간이었고, 이 찾을 심자 다음에는 뜻지였습니다. 내가 찾아낸 것들에 대한 의미들을 다시 한 번 더 새기고 내 삶의 소중한 것으로 여기도록 만드는 그 뜻지였고, 그 이후에는 넉넉할 우자였습니다. 내가 갖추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편안한 마음을 누리는 것이었고, 이제 마지막 12월이 돼서는 이룰성, 우리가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모두 다 잘 지나왔음을 이루는 그러한 시기가 바로 지금의 12월입니다. 지금까지 참 여러분들 올해 정말로 잘 지내오셨습니다. 잘 지내오셨고 이번 12월도 분명히 잘 보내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도록 계속해서 응원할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50년이 아니라 저는 앞으로 죽을 때까지 매월 그 의미 있는 글자를 소개시켜드릴 계획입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풍족한 삶을 든든하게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는 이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을 꼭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 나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이어서 보게 될 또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많은 지혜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